제가 평생 모아온 밀리터리 자켓을 한번, 이 제품은 m51 필드 자켓입니다. 현대 의복 씬에서 굉장하게 많은 영향력을 준, 스트리트 씬에서 엄청나게 영감을 많이 준 제품이고, 이 m65 피쉬테일 파카는 진짜 뭐 설명이 필요할까 싶어요. 오리지널 제품이고요. 방사능 오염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애리조나 출신은 좀 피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세상의 다양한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테이스터션입니다. 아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제가 평생 모아온 가죽 자켓 리뷰에 이어서 제가 평생 모아온 밀리터리 자켓을 한번 여러분들께 좀 선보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는 제품들은 제가 실제로 평생 동안 모아온 제 밀리터리 자켓 아카이브입니다. 굉장히 칙칙하죠. <laughs> 굉장히 칙칙하고 피티에스디가 나오는 그런 자켓들이라 할 수 있겠는데, 사실은 이 밀리터리 자켓이 생각보다 범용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밀리터리 자켓류들과 제품류들이 우리가 지금 평상시 입고 있는 옷들의 근간이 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하나둘씩 사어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은 자켓들을 이렇게 모으게 되었습니다. 사실은 여기 말고도 제가 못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그거는 제가 좀 자료 화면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이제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, 아, 연식이 느껴지죠? 이 제품은 m51 필드 자켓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론 천구백오십일 년도 제품 아니고 천구백오십삼 년도인가에 제작된 제품을 알고 있는데, 한국 전쟁 때 군인들이 입던 옷입니다. 참고로 필드 자켓의 계보는 m43, 그 다음에 이제 m50, m51, 그리고 m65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필드 자켓의 계보가 있는데, 이 제품은 m51 필드 자켓입니다. 굉장히 지금 상태가 메롱이지만 오리지널 제품입니다. 아, 그만큼 역사가 있는 제품이고요. 다양한 그런 패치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전 분께서 패치 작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이 마크가 제칠 기병사단인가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마크가 사실은 이제 구, 한국 군대에서도 이 메이커 부대가 있잖아요. 이 부대가 사실 미국에서 굉장히 메이커 부대거든요. 특히 지옥의 묵시록에서 나오는 그 헬리콥터 씬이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나오는 마크도 이 칠 기병사단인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핏도 좋아요. 제가 핏을 좋은 걸 구했고, 이거는 이제 미디움 숏입니다. 참고로 이 숏 사이즈가 이 밀리터리 씬에서 굉장히 구하기 힘든 기장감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m51 필드 자켓 미디움 숏 제품입니다. 다음 자켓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찐 아니고요. 스웨덴 군의 모터사이클 자켓 복각 제품이고요. 어디서 많이 봤죠? 제 그 무스탕 있잖아요. 이스트로그.
이 이스트 로고의 원형이 이거예요. 예. 그만큼 이 제품은 사실은 이 현대 의복 씬에서 굉장하게 많은 영향력을 준 제품입니다. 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디자인적 독창성과 멋진 디자인 때문에 제가 하나를 소유하고 있는데 잘 입진 않습니다. 솔직히 너무 디자인이 너무 too much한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서. 하지만 옷을 입는다는 의미보다는 콜렉터로서 한번, 오리지널 제품 너무 비싸기 때문에 복각 제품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또 보여드릴 제품은, 아, 이거 구하기 힘든 거예요. 이 제품은 ecwcs Desert 카모 파카고요. 천구백구십일 년도 걸프전에 나왔던 제품입니다. 그럼 요 ecwcs 파카가 밀리터리 씬에서 정말 어떤 명작이기도 하지만 정말 요즘 나오는 그런 다양한 파카 제품들에서 특히 스트리트 씬에서 엄청나게 영감을 많이 준 제품이고, 이 제품은 정말로 황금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 라지 숏입니다. 라지 숏이고요. 정말 구하기 힘든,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? 그래서 이런 바이브로 입을 수 있는 게 바로 ecwcs Desert 카모 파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밀리터리 용도로 나왔기 때문에 기능성은 물론이고요. 뭐 고어텍스로 만들어진 건 당연한 거, 아웃도어, 그리고 운동화 같다라든지 사실 되게 범용성 좋은 게 이 ecwcs 파카의 장점이고요. 실제로도 제가 정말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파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사실은 밀리터리 제품들이, 이런 류의 밀리터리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다 밀리터리로 꾸미면은 약간 저기 동묘 바이브가 좀 많이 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포인트 주기로 입으시면은 충분히 멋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밀리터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. 다음 제품은 이제 밀리터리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명작 중에 명작이고 클래식 씬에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준 제품이죠. 바로 정글 fatigue 자켓입니다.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하나는 이제 woodland 카모 정글 fatigue와 그리고 일반 ripstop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정글 fatigue고요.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로는 오리지널로 알고 있고, 이 제품은 버즈릭슨 제품입니다. 버즈릭슨 제품이고, 이 디자인은 정말 사실은 많은 브랜드에서 영감을 줬고 특히 오어슬로 쪽에서 굉장히 좀 많이 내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매치를 했을 때 되게 간절기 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 자켓의 어떻게 보면 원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럴 만한 것과 함께 베트남 전쟁에서 정글에서 병사들이 입을 수 있는 가벼운 그런 셔츠 자켓이 모토로 만들어진 자켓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소재, 그리고 셔츠 같지만 또 자켓의 디테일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밀리터리적인 요소지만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적 강점이 있는 제품입니다. 사이즈는 엑스라지 숏, 기장이 다 숏이에요. 셔츠 자켓이다 보니까 소매를 좀 많이 걷어서 이렇게 입으시죠.
가격은 한 삼십 몇만 원 준 것 같아요. 다음은 바로 여러분들께 너무 잘 아시는 엠에이원이죠. 원형은 아니고요. 어, 나이젤 카본 제품이에요. 나이젤 카본 제품이고 엠에이원 디테일과 그리고 뒤에는 이 코튼으로 돼 있어가지고 나이젤 카본답게 믹스 매치를 한 제품이고요. 또 이제 이게 이 제품에도 reversible이에요. 그래서 뒤집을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자켓입니다. 참고로 제가 아까 이제 없어졌다고 한 제품이 버즈릭슨사의 엠에이원 팔십 년대 제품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어디 갔는지 없어졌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엠에이원 하면은 스트리트 씬뿐만 아니라 현대 의복에서 엠에이원만큼 큰 영향력을 준 그런 자켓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브랜드에서 이 엠에이원을 복각하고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엠에이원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폭격수들이 고도로 올라갔을 때 동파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아우터로 개발된 게 이 엠에이원의 특징이고요. 항공 자켓의 역사 보면은 그 영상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. 오늘은 너무 많은 걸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어디서 많이 보셨죠? 네, 한 이, 삼 년쯤에 엄청 핫했죠. 바로 미군 피티복 해가지고 아이피에프유 자켓 육군 버전 그리고 공군 버전 가지고 있습니다. 미군 피티복이다 보니까 널널한 디자인과 멋진 디자인, 그리고 요 사실 이 V, V자, 태권도 V 있잖아요. 피티복 중에 V자 있는 거 태권도 V 선임들 있지 않았나요? 특히 이 부분이 이제 스카치로 돼 있어가지고 훈련을 받을 때라든지 그럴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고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둘 다 개당 이, 삼만 원인 가지고 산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십만 원 넘은 것 같더라고요. 상태 좋은 거는. 아, 이 제품 또 소개 안 할 수가 없죠. 어우, 요 m65 피쉬테일 파카는 진짜 너무나도 많은 브랜드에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설명이 필요할까 싶어요. 네, 엠 육십오에서 이제 필드 자켓이 있고 또 fishtail 자켓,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이제 추운 지역에 갔을 때 입게 되어지는 그런 자켓이고,
밀리터리 자켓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제품은 이제 엔지니어드 가먼츠와 스컬프 스토어 콜라보 제품인데요. 가격은 구십만 원 정도 했어요. 미디움 사이즈고 제가 잘 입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한번 입어볼게요. 코트 입기 전에 딱 입기 좋은 게 바로 요 m65 필드 자켓이고요. 아, 이 제품도 뭐 거의 뭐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. 그나마 여기 나왔던 제품 중에 가장 최근 제품이죠. 여러분들 이 제품 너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 계급장 붙이는 거예요. 참고로 이거 오리지널 제품이고요. 삼만 원인가 준 것 같거든요. 지금 오리지널 제품 가격이 얼마일까? 핏도 너무 좋고, 이것도 아마 제가 핏이 라지 숏인가 그럴 거예요. 그리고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미국에서 가장 하이 테크놀로지는 다 미군 쪽에다가 먼저 줍니다. 그리고 군납으로 된 제품 중에 현행으로 혹은 민간으로 많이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프리마로프트 레벨 세븐이 나왔을 때 가장 하이테크 기술이었고, 요 기술이 현행으로 해가지고 많은 패딩 브랜드라든지 아웃도어 브랜드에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. 이것도 이제 유명한 제품이죠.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특히 동대문 형아들이 많이 입었던 제품이기도 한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제품은 아니고요. 랄프로렌 복각 제품이에요. 조금 트렌드 지나긴 했지만 언젠가는 무조건 올 그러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원래대로면 오리지널 이제 코요테 털이 되어 있고 나일론으로 되어 있는 가장 전형적인 그런 디자인을 이제 랄프로렌에서 복각을 한 제품이고요.
스트리트 씬이라든지 클래식 씬에도 영감을 많이 준 디자인입니다.
이런 거 하나 있으면 사실 국밥으로 많이 이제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이라 할 수 있겠죠. 다음 제품은 바로 해군 밀리터리를 상징하는 제품, 피코트입니다. 이 제품은 이제 유나이티드 에로우즈 제품이고요. 사실 피코트 디자인이 워낙 다양한 브랜드에서 내기 때문에 제 몸에 잘 맞고 가장 손이 많이 갈 만한 제품을 제가 계속 남겨놨습니다. 피코트 같은 경우는 원래 영국 해군에서 먼저 기원이 됩니다. 사실 이 함상 생활을 할 때는 활동성을 많이 요하는 그런 작업이 많기 때문에 기장을 굉장히 짤뚱하게 만든 게 이 피코트 디자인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전에 가죽 자켓 리뷰할 때 보여드렸던 비쓰리 대전 모델이고요. 이 제품은 뭐 딱히 뭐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제가 평생 모아온 가죽 자켓 영상에서 자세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이제 마지막 제품입니다. 마지막 제품답게 가장 변태스러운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이제 씨더블유유 원피라고 해서 네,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어진 항공대원들을 위한 커버올 제품입니다. 겉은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특수 코팅된 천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에 입으면 하나도 안 춥습니다. 이거 제품 입으면. 네. 이때 당시 시대적 배경이 아무래도 핵실험을 많이 하고 스페이스 프로그램 때문에 우주에 누가 먼저 달을 보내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실은 미국과 소련이 굉장히 많은 경쟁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혁신적인 제품들이 많이 나왔던 시절이에요. 그때 나왔던 제품이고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팔만 원인가 준 것 같은데 지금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혹은 떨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굉장히 구하기 힘든 제품인 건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왜 구매하게 됐냐면, 사실은 일본 디렉터 중에 한 분이 이제 모리야마라는 분이 있는데, 그분께서 요거에다가 나이키 스니커즈 제품을 착용한 착샷을 봐가지고 오, 저 제품이 뭐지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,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던 제품입니다. 사실 랄프로렌에서도 이 제품을 가지고 모티브로 나온 제품도 있어요. 그만큼 커버올 씬에서는 정말 클래식이고 멋진 제품입니다. 조심해야 될 거는 애리조나 출신 제품은 구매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애리조나가 그때 당시 핵실험을 많이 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때 혹여나 그 핵실험에 참여했던 분이 입었던 자켓이라면은 방사능 오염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애리조나 출신은 좀 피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모아온 밀리터리 자켓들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사실 한국 남자들 대부분이 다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이 분야에 있어서 조금 거부감과 피티에스디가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. 하지만 확실한 거는 이 밀리터리는 클래식이고 제대로 된 제품 하나 정도는 드리는 걸 전 추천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